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벌하기 위해 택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얻도록 하기 위해 부르셨습니다. 아멘. 어, 우리 어린이 친구들, 지난 한 주는 어떻게 지냈나요? 지난 금요일이 예수님의 생신을 기념하는 성탄절, 크리스마스였는데 우리 친구들도 선물 많이 받았나요? 어, 교회에서도 선물을 준비했는데 이 집에서 택배로 받은 친구들도 있고 또 부모님과 교회로 와서 직접 받은 친구들도 있죠. 이 기쁜 날 모두 교회에 모여서 간식도 먹고 선물도 많이 많이 받아가면 좋았을 텐데 어, 그렇게 할 수 없어서 목사님은 조금 아쉬웠어요. 그런데 친구들, 분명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생일인데 왜 우리도 선물을 받는 걸까요? 그 이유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예수님이라는 선물을, 가장 큰 선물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이렇게 이렇게 지켜보시면서 어떤 선물을 줄까, 어떤 선물이 좋을까를 고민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잘못을 다 용서해 주셨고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가장 큰 선물을 받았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크리스마스에 기쁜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선물을 주고받아요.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주신 분들도 모두 이 예수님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선물을 나눌 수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최고의 선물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해 다시 한번 이 땅에 오신대요. 어떤가요? 신나고 기대되죠? 그런데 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잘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준비되지 않는 사람에게는 예수님께서 마치 캄캄한 밤에 도둑이 드는 것처럼 갑자기 찾아오시기 때문이고, 이렇게 갑자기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우리는 영원토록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친구들, 도둑이 언제 올지 아는 사람 있나요? 아마 알고 있다면 우리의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리지 않고 다 지킬 수 있겠죠? 하지만 도둑은 우리가 방심하고 있을 때 몰래 와서 우리에게 소중한 물건들을 훔쳐가요. 만약 도둑이 왔을 때 우리들이 깊은 잠에 들어있다면 도둑이 우리의 소중한 물건을 다 훔쳐가도 모르겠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고 예수님을 잘 믿은 친구들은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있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환영할 준비가 되지 않은 친구들은 아쉽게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너무해요. 예수님께서 갑자기 찾아오시는데 어떻게 잘 준비하고 있어요? 언제 오실지 모르잖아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있나요? 그런 친구들 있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을 모르고 믿지 않는 친구들은 이 그날이 마치 도둑이 오는 것처럼 찾아오지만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에게는 그날이 갑작스럽지 않아요. 밤에는 누가 오는지 어디에서 오는지 잘 알 수 없지만 이렇게 해가 떠 있는 낮에는 누가 오는지 어디에서 오는지 잘 볼 수 있죠. 예수님을 잘 믿는 친구들에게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이 환한 낮에 누가 오는지 모두 알 수 있는 것처럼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똑똑히 볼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처럼 예배도 잘 드리고 찬양 시간에 율동도 신나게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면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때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열리는 잔치에 참여할 수 있어요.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천국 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우리들 모두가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나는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올 텐데 그날이 잔칫날이 되기 위해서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 사람들이 물었어요. 예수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어요. 그날은 신부들이 신랑을 기다리는 날과 같을 거야. 친구들, 예전에는 신랑과 신부가 결혼하는 날 신랑의 친구들과 신부의 친구들의 잔치가 열렸어요. 맛있는 음식도 먹고 신나게 춤을 출 수도 있는 그 잔치를 모두가 기다렸겠죠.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해주신 이야기를 보면 모두 다 잔치에 참여할 수 있었던 건 아니었어요. 이야기에는 총 열 명의 신부의 친구들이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중에 어리석은 다섯 명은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하기보다는 입을 옷과 얼굴만 예쁘게 하는 것을 신경 썼어요. 반대로 슬기로운 다섯 명은 혼인잔치 때 실수를 하지는 않을까를 걱정하면서 하나하나 준비했어요. 이들은 혹시 신랑이 늦게 도착해도 잘 맞이할 수 있도록 환하게 등을 켤 수 있는 등잔과 기름도 준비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오기로 했던 신랑은 도착하지 않았고 점점 시간이 흘러 깜깜한 밤이 되어버렸어요.
열 명의 친구들은 신랑을 기다리다가 한 명 한 명 잠에 들었고 열 명 모두 다 깊은 잠에 들고 말았어요. 그때였어요. 멀리서부터 신랑이 오고 있다는 소식이 이 열 명의 친구들에게 들렸어요. 그 소리를 들은 친구들은 모두 다 일어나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옷도 입고 화장도 다시 하고, 그리고 깜깜한 밤에 신랑과 신랑 친구들을 환영하기 위해 등불도 준비했어요. 하지만 신랑이 늦게 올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던 다섯 명의 친구들은 등불을 밝힐 수 없었어요. 다른 친구들에게 기름을 빌리려고 했지만 기름을 나누어 주면 이 모두의 불이 꺼질 수도 있었기 때문에 빌릴 수도 없었어요. 어쩔 수 없이 다섯 명의 친구들은 기름을 구하기 위해 밖으로 달려나가야 됐어요. 하지만 기름을 구하러 간 다섯 명의 친구들이 집에 도착하기도 전에 신랑과 신랑의 친구들이 먼저 도착해버렸고, 결국 잔치에는 기름을 미리 준비했던 다섯 명의 친구들만 참여할 수 있었어요. 기름을 사러 나갔던 친구들이 뒤늦게 도착했지만 이미 모든 문이 잠겨버려서 잔치자리에 참여할 수 없었고 문 밖에서 우는 것밖에는 할 수 없었어요. 우리 친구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건 예수님께서 해주신 이야기 속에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와 같아요. 우리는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해요. 준비하고 있지 않은 친구들에게는 그날이 도둑이 찾아오는 것처럼 갑자기 찾아오지만 잘 준비한 친구들은 모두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고 천국잔치에 참여할 수 있어요. 그럼 친구들, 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환영하기 위해 우리들이 해야 할 준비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할 준비는 바로 믿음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예배도 잘 드리고 찬양도 기도도 열심히 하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 모두는 잔치에 참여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죠? 우리 친구들 모두 예수님 만날 준비 되었나요? 좋아요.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 천국잔치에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벌써 올해 마지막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는데 내년 이천이십일 년에도 예배 잘 드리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